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어, 빛을 주제로 어, 구리와 철 이런 금속을 다루면서 작업을 하는 아티스트 윤지희라고 합니다. 오늘 열린 예배에서 저의 작품을 소개드리게 돼서 굉장히 영광스럽고요. 오늘 제가 저의 작품을 다 설명드리지 못하겠지만 제가 어떤 작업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왜 이런 작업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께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빛은 저에게 굉장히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실 때 아무것도 없고 흑암이 깔린 그곳에서 세상 모든 아름다운 것들을 창조하셨는데요. 그 모든 창조의 시작이 빛이었기 때문입니다. 성경 말씀에서는 어, 말씀으로 창조하셨다고 적혀 있는데요. 어, 이 말씀은 바로 이것입니다. 빛이 있으라. 빛이 들어왔나요? <laughs> 저는 작업을 하면서 말씀과 빛이라는 단어가 곧 예수님을 나타낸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빛의 메타포라는 주제로 작업을 시작하였는데요. 그 작업 가운데 제 작품에는 예수님과 십자가라는 의미를 점점 더 담게 되었어요. 저는 대학에서 금속공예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제가 박사가 되는 과정에서는 졸업작품 그리고 논문으로 마무리를 했어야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도대체 어떤 주제로 작업을 해야 할까, 그리고 무엇을 만들어야 할까, 이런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때 저희 지도 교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저에게 하십니다. 어, 지희야, 너 십자가를 만들어봐라. 십자가는 시장이 되게 좁아. 그렇지만 꼭 만들 만한 가치가 있는 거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아, 그럴까요? 그때부터 저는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어, 십자가에 대해서 생각도 해보고 묵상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어, 십자가에 있는 가로줄 그리고 세로줄이 하나님과 인간 또 인간과 인간을 연결해주는 어, 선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뒤에 작품이 보이시나요? 어, 저 작품에서 여러분 보이시겠지만 완전하지 않은 선들이 하나가 되어서 선을 이루고 또 그 선이 서로 얽혀서 십자가를 이룹니다. 제가 어, 저 작품을 통해서 하고 싶었던 말은 하나님과 인간 또 인간과 인간의 관계가 서로 얽히고 결국에는 주님이신 십자가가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었어요. 또 여기 큐브가 보이실 텐데요. 여기 있는 큐브 역시 저에게는 십자가입니다. 이 큐브들을 펼치면 십자가의 형태가 되고요. 다시 접힌 큐브는 어, 마치 여러분과 제가 엎드려서 기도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큐브로 작품을 계속하기 시작을 하면서 음, 자연스럽게 십자가라는 주제가 말씀과 빛이라는 주제로 이어지게 됐습니다. 자, 뒤에 보이는 작품에도 제가 어, 캘리그라피를 한 말씀이 보이고 있는데요.
제 작품에서 특별한 특징은 불이 꺼지면 말씀이 보이지 않고 그냥 하얀 박스에 지나지 않습니다. 마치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빛이 되는 것 같이 큐브 안에 빛이 들어오면 보이지 않던 말씀이 보이게 되고 그 글은 단순히 글로서가 아닌 능력 있는 말씀이 된다는 그런 의미를 메타포하고 있습니다. 또 저는 철을 부식해서 작업을 하는데요. 철을 부식하는 작업을 하면서는 더 놀라운 경험을 많이 하게 됩니다. 지금 보이시는 작품, 크게 보이시는 작품은 비를 내리시고라는 작품이고요. 큰 주제는 천지창조입니다. 또 작은 작품은 창세기 일 장 육 절 말씀인데요. 천지창조 두 번째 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저 비를 내리고 작품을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저 작품은 도대체 비가 하늘에서 처음 내린 날은 어떤 모습일까, 그 웅장함은 어땠을까라는 고민에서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은 상상이 되시나요? 어, 그 많은 비가 하늘에서 쏟아졌을 때는 어떤 모양이었을까요? 어, 저는 그런 궁금증에서 저 작업을 시작했지만 도대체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몰랐어요. 그래서 저는 밤새 고민을 하다가 약품을 발라놓고 잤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작품을 확인했는데요. 작품에서는 제가 머릿속에 떠올렸던 비가 그대로 내리고 있었고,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어, 저 비가 내리는 저 순간에서 멈춰져 있습니다. 저는 이 작업을 하면서 어, 되게 놀라운 마음이 들었어요. 아, 내가 어, 주님의 은혜를 주제로 작, 작업을 하는 작가로서 기도하지 않으면 작품은 완성될 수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 제가 드렸던 기도는 이런 기도였던 것 같아요. 주님, 제가 제 손으로 작업하고 있지만 어, 주님을 알릴 수 있는 작품이 될 수 있도록 제 작업에 힘을 넣어주세요 라는 기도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어, 이런 작업들을 하면서 이십 년이라는 시간을 보냈고요. 정말 감사한 가운데 많은 일이 있었지만 저는 그 과정과 결과가 그렇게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정말 힘든 적도 많았었고 그럴 때마다 고민을 했었는데요. 작년 봄쯤에는 정말 심각하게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 이십 년 동안 해왔던 모든 거 그만하자. 주님, 저 다 내려놓겠습니다. 이렇게 결심을 하고 고민을 했는데요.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왜 나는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을까, 이런 고민을 하다가 새벽 예배를 가자. 그래서 이 자리에 새벽 예배를 뛰어왔습니다. 그리고 어, 주님께 말씀드렸어요. 주님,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 할 수 있는 거 이미 다 했어요. 더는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주님 앞에 모든 거 다 내려놓을 테니 이제 주님이 해주세요 라고 매일매일 기도드렸습니다. 삼 개월쯤 됐던 어느 날이었던 것 같아요. 이 자리에 앉아있는데 머릿속에 어, 영상이 영화처럼 떠올랐어요. 이십 년 동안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것으로 훈련하셨는데 그거 다 쓰면 되지 않을까?
그거 다 쓰면 무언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문득 들었고, 그 자리에서 눈을 뜨고 회사 이름부터 사업 계획까지 모든 걸 마쳤습니다. 그리고 다시 여쭤봤어요, 주님께. 주님, 다 좋은데 장소가 없잖아요. 어, 그럼 장소도 주셔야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한 달쯤 지나서 저에게 놀라운 일이 생겼는데요. 생각지도 못한 기회로 하나님께서 저에게 장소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장소에 필요한 가구들, 집기들, 그리고 사람들까지 모든 걸 완벽하게 준비해 주셨어요. 어느 날 지인분께서 전화를 주셨습니다. 선생님, 제게 진열장이 있는데 쓰시겠어요? 어, 너무 좋은 거라 제가 아끼는 건데 선생님이 잘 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는 너무 놀라서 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친구에게 전화해서 바로 얘기했어요. 나 진열장이 생겼어. 그것도 너무 좋은 진열장. 어, 어떻게 이럴 수 있지? 나 이제 의자만 있으면 돼. 이렇게 얘기를 드렸습니다. 친구에게 그렇게 얘기를 하고 전화를 끊고 한 이십 분쯤 됐을 거예요. 다시 전화가 왔는데요. 다른 분께. 지희야, 의자가 있는데 너 의자 필요하댔지? 어, 좋은 의자가 있는데 필요하면 가져갈래? 저 너무 놀라서 멍하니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이게 뭐지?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있을 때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됐니? 어? 내가 너를 위해서 일하고 있어. 이제 알겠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만 같았습니다. 친구가 다시 저한테 묻더군요. 지희야, 너는 왜 뭐가 필요하다고 말만 하면 생겨? 내가 필요한 것도 좀 얘기해 볼래? 저도 너무 신기한 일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사실 아무런 대답을 하지 못했어요. 그렇게 모든 준비 시간을 거쳐서 두 달 전쯤 저는 새벽 예배 때 생각했던 그대로 금속공예 스튜디오를 드디어 오픈했습니다. 저는 어, 고민이 많았던 이십 년을 뒤로하고 이제 앞으로의 이십 년을 준비하기 위해 새로운 시작을 했습니다. 하지만 두렵기보다는 아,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이 예비하신 그곳에 꼭 도착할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또 새로운 미션을 세웠는데요. 제가 건물을 지어서 교회를 세울 수는 없지만 제 작품이 걸리는 곳이 어디든 그곳이 교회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그런 소망을 갖다 보니까 아, 위대한 아티스트, 어, 최초의 디자이너이신 하나님이 만드신 저와 여러분이 어, 모두 그 교회라는 소망이 생겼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신 곳이 어딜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가시는 곳 한 곳 한 곳이 모두 교회가 세워질 줄로 믿으면서 여러분을 축복드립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작품인 여러분이 진정한 교회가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저의 간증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아티스트 윤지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